형님들 안녕하세요. 멀리건입니다. 제가 15일날 이제 남여주에 라운딩 예약을 해놔가지고 연습할 겸 코스가 다르겠지만 남여주 GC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남여주 GC는 코스가 어떤지, 필드 다녀오신 분들은 실제와 얼마나 흡사한지 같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아가 응원할게요. 파이팅!
네, 첫 번째 홀이고요. 278m 파4홀인데요. 코스가 길지도 않고 첫 홀이라 아이언으로 티샷 하겠습니다. 가볍게 칠 거고요. 4번 아이언 잡았습니다. 야, 이거 드라이버 쳤으면 죽었겠네요. 좀 많이 열려서, 죽었나? 어휴, 큰일 날 뻔했네요. 아, 첫 홀부터 미시하는 바람에 러프로 왔는데, 일단은 나무를 피해서 쳐야 되는데 우측이 언덕이니까 맞고 좀 어떻게 왼쪽으로 와주길 바라보면서 내려오나? 아, 오긴 왔는데 이만큼 1m 정도밖에 안 내려오네요. 저는 남여주 누리 코스로 예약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스크린에서는 지금 뭐 코스가 따로 안 나오네요. 이거밖에 없는 건가? 왜 이렇게 세게 맞았죠? 자, 파만.
좌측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잘 보고 치세요.
270, 두 번째 홀 270m 파4홀이고요. 언덕 보고 드로우가 걸리길 바라면서 거리는 딱 좋았는데 생각보다 드로우가 덜 걸렸어요. 사이드 스핀 900 걸렸는데 조금 제가 밀려서 맞았어요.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린 뒤쪽에 오비라 위험할 수 있어요.
내심 one on을 기대했는데 아쉽네요. 자, 남은 거리는 23m에 살짝 오르막이 있는 러프에서의 어프로치입니다.
아, 좀 컸네요.
황성준 마스터님 퍼팅 할 차례입니다. 좌측으로 한 클럽 반 봤어요. 오르막
여기처럼 그린 lie가 좀 심한 곳들은, 그러니까 지금 경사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데는 이쪽으로 떨어져서 어떤 직선 오르막 퍼트를 남기든 직선 내리막 퍼트를 남기든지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르막은 조금 더 자신 있게 쳐도 되는데 제가 <laughs> 자신 있게 치지 못했네요. 세 번째 홀은 123m 거리의 파3 홀입니다. 피칭 웨지 쳐볼게요. 우측 한 컵. 뿅! 나이스 버디. 네 번째 홀 478m 파5인데요. 240m부터 290m 정도 선에 해저드가 있습니다. 왼쪽에 굉장히 작게 길이 하나 있긴 한데 드라이버를 저기다 떨어뜨리는 건 불가능할 것 같고, 이게 캐리로 최소 290은 이상은 쳐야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근데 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끊어가겠습니다. 아시죠? 좀 풀로 안 치고 컨트롤 치려고 하다 보면은 채가 좀 정렬이 안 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열려서 아, 죽었다 싶었는데 다행히 다행히 살았습니다. 4번 아이언 잡았고요. 네.
스윙할
나이스 버디.
위험할 수 있어요.
네, 다섯 번째 홀은 293m 파4홀입니다. 어메, 죽을 뻔했네. 짰나? 아니고. 왼쪽에 공간이 없으니까 저는 그린 우측 보고 9번 아이언 치겠습니다. 이렇게 똑바로 갈 줄 알았으면 깃대를 바로 봤어도 됐겠지만 몰랐으니까.
전통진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일곱 번째 홀이고요. 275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오늘 드라이버가 정타가 안 나네요, 계속.
스윙할 차례입니다.
남은 샷은 55m 거리고요. 오르막이 7m 있어서 60m 이상 쳐보겠습니다. 조금 띄어서 칠 거고요. 남은 거리 6.4m고요.
전통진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한 클럽 반,
좌측으로 한 클럽 반 봤어요.
3m에서 한 주 반 조금 더 되게 넉넉히 보고 7, 8m 정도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좀 셌네요. 덜 봤나? 더 봤나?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주세요.
네, 여덟 번째 홀이고요. 481m 파5 홀입니다. 지금 내리막이 30m가 있어요. 그래서 평소보다 더 멀리 나갈 거라서 그냥 편하게 치면 되는데 떨어지는 지점에 딱 해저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해저드를 보고 칠게요. 그러면 조금 말려서 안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와, 진짜 잘 봤어요.
그쵸? 어차피 내리막이기 때문에 그냥 세게 안 치고 갖다 대면 멀리 가니까. 세컨 샷 남은 거리가 190m고요. 그린도 좀 좁고 지금 저는 좀 편안하게 치려고 한 클럽 더 잡아서 5번을 잡았는데, 이 정도 거리에서 제가 아이언으로 사실 붙이기는 실력이 안 돼서 최대한 거리만 맞춰서 쳐보는 느낌으로. 나무에 맞았습니다. 출발하자마자 앞에 있는 나무까지 맞아서, 근데 맞기를 잘했네요. 안 맞았으면 좀 컸을 것 같기도 하고. 서드샷은 러프에서 12m 거리인데 경사가 좀 있죠. 내리막도 좀 있고, 이 정도 보고 짧게 떨어뜨릴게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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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반컵 정도 봤어요.
나이스 버디!
성공하셨군요.
아홉 번째 홀이고요. 332m인데 좀 많이 꺾여 있는 좌 dogleg 홀이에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 이 정도는 보고 쳐야지 될 것 같은데 저 나무를 과연 넘길 수 있을까 싶네요. 티를 평소보다 지금 저 35mm 놓고 치는데 45까지 올렸고요. 좀 푸시 훅으로 좀 탄도를 높여서 한번 쳐볼게요. 잘 넘어왔고, 와, 15.7도까지 올려쳤네요.
스윙할 차례입니다.
세컨 샷은 러프에서 58도 웨지, 남은 거리는 73m입니다.
저는 그린 적중률이 별로
바로 볼게요.
좋지 않은 편이어서 깃대 잘 못 붙여요. 넣고 싶은데 똑바로입니다. 아유, 나이스. 나이스 버디. 네, 전반전은 마무리했고요. 자, 후반전 10번 홀 293m의 파4홀입니다. 여기 다 짧은 편이어서 제가 오늘 드라이버가 좀 잘 맞으면은 재밌었을 텐데 아쉽네요. 이렇게 좀 안 맞을 땐 저는 백스윙을 좀 의도적으로 확 줄여요. 그래서 제 느낌에 하프스윙 하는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네, 이게 백스윙 덜 가도 지금 컨택이 훨씬 괜찮거든요. 이렇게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두 컵 반 갔어요. 오르막 보셔야 돼요.
아, 아쉽다. 그죠? 넣고 싶었는데. 나이스 버디.
이번 홀은 495m 거리의 파5홀입니다.
11번째 홀 495m 파5 홀입니다. 제가 아까 올려친다고 티를 올려놓고 다시 안 내렸었네요. 다시 35mm까지 낮추고 좀 거리 포기하더라도 지금 이렇게 하프 스윙으로 좀 탁 잡아주는 느낌으로 쳐야지 그나마 공이 좀 맞는 것 같아요.
모두 오비예요. 방향 잘 보고 치세요.
세컨 샷 남은 거리는 223m고요. 그린 우측 끝 정도 봐주고 3번 하이브리드 치겠습니다.
진짜 잘 치셨어요.
아, 조금 길었는데 뭐 저런 정도까지 거리까지 제가 컨트롤 할 수 있는 실력은 아니어서 not bad인 것 같습니다.
다미 퍼팅 할 차례예요.
다행히 똑바로긴 하거든요.
똑바로 보고 치세요.
나이스 이글!
위험할 수 있어요.
12번째 홀 351m 파4 홀입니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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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권홍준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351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양쪽 모두 오비예요. 멀리건을 조심하세요. 권홍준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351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양쪽 모두 오비라 위험할 수 있어요.
아, 끝에 맞았어요. 아까가 잘 맞았는데.
권홍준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타이틀리스트. 골프볼은 타이틀리스트죠. 아, 71m. 솔직히 뭐 왼쪽으로 당기려고 당긴 것도 아니고 다시 돌아올 걸 의도한 건 아닙니다. 운이 좋았어요. 뿅! 나이스 버디!
권홍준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13번째 홀은 139m 파3 홀입니다.
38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양쪽 모두 오비예요. 위험할 수 있어요.
오케이?
권홍준 마스터님 차례입니다.
나이스 버디!
왼쪽 페널티 구역 조심하세요. 여기는 321m 거리의 파4홀입니다.
321m 파4홀이고요. 210m 정도부터 한 300m까지 왼쪽에 해저드가 있어요. 그래서 굳이 위험하게 저 좁은 공간으로 드라이버를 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전 4번 아이언으로 한 200m 정도만 끊어서 가겠습니다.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에서 131m.
오비까지 거리는 147m입니다. Nice out.
왜 이렇게 짧지? <laughs> 피칭 친 거였는데, 20m가 짧았네요.
수행할 차례입니다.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27m 거리 파4입니다.
15번째 홀은 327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양쪽 모두 오비라 조심하세요.
어프로치 할 때는 특히나 웬만하면 개인볼 쓰시는 게 좋아요. 여러 번 말씀드리는데 이 하우스볼이랑 볼은 그냥 저희 필드에서 쓰는 3피스 볼 쓰시면 되고요. 저는 필드 나가서 뭐 이제 좀 쳤던 거 그런 거를 이제 가방에 넣어놨다가 스크린에서 치는데 발사각이랑 스핀이 아예 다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3피스 볼로 개인볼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약 70m에 오르막 7m 어프로치. 저는 말을 많이 하고 치면은 <laughs> 잘 못 치는 <laughs> 그런 버릇이 있습니다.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 페널티 구역 조심하세요. 이번 홀은 445m.
16번째 445m 파5 홀인데요. 이쪽으로 넘기어서 한 260m 정도 쳐주면은 코스를 좀 질러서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티 다시 좀 올려주려고 좀 티 높이는 45mm로 올려줬고요. 될진 모르겠는데 아이고, 죽어. 와, 간당간당했네요.
오비라 방향 잘 보고 치세요.
세컨 샷 남은 거리는 한 170m 정도 되는데요. 170이면 제가 좀 편하게 치려면 그래도 6번 정도를 잡는 편인데 러프기 때문에 한 클럽 짧게 7번 잡았고요. 아이, 멈추지. 어이씨, 폭탄이 들어있었어요. 깨진 볼.
똑바로 보고 치세요.
이글 찬스인데 깨진 볼로 퍼팅을 할 뻔했습니다. 똑바로 1.8. 나이스 이글! 네, 138m 거리에 파3홀이고요.
방향 잘 보고 치세요.
아직까지는 노보기 플레이로 잘 오고 있는데 끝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라고 하자마자 미스샷 해버리기. 아이씨, 왜 이렇게 많이 짧았죠? 9번 쳤는데. 저는 파3가 제일 어려워요. <laughs> 저 보면은 파3에서 버디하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아, 5컵이네요.
골프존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2컵 반만 보고 거리가 3.18m인데 4m 정도 쳐보겠습니다.
좌측 5컵
나이스.
나이스 파요. 수고하셨습니다. 최고의 난이도 핸디캡 1번 홀입니다.
이것도 마지막 홀인데요. 왼쪽에 해저드가 있어가지고
스윙할 차례입니다.
끊어가고 싶은데 그냥 우측 제일 끝에 보고 냅다 해보겠습니다. 네, 잘 갔고요. 남은 거리 약 80m 정도 되고요. 58도 웨지 치겠습니다.
마지막 퍼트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을지. 나이스 버디.